헬로우 패밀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지니쌤과 함께 원형 다트판을 활용한 다양한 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자, 그럼 출발! 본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하고 준비 운동부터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려운 건 아니고 단순하게 관절 스트레칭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거니까 여러분들은 선생님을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왼쪽 무릎 잡고 왼쪽부터 꾹 눌러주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길게, 길게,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양팔을 좌우로 쭉 펴가지고 왼쪽으로 기울여서 옆구리 스트레칭 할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꽉지를 껴서 위로 쭉 스트레칭을 해줄 건데 꽉지를 끼고 위로 손만 뻗지 말고 발도 까치발로 쭉 뻗어줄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밑으로 밑으로 하는데 최대한 땅바닥에 닿을 수 있게, 손바닥이 땅바닥에 닿을 수 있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짠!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같이 활동해 볼 교구들을 탐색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원형 다트판, 그 다음에 벨크로 소프트볼 이렇게 준비했어요. 원형 다트판은 이렇게 둥글고 커요. 두껍죠? 이 두꺼운 이유는 요 안에 보면은 튜브가 들어있는데 요 튜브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님들께서 사전에 꼭 바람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넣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벨크로 소프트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근데 요거를 만약에 원형 다트판에 던지면 요렇게 붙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붙었다가 뗐다가 던져서 붙었다가 뗐다가 이런 방식으로 오늘 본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준비됐나요? 자, 그럼 출발!
자, 이번에는 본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탐색 활동으로 이 원형 다트판을 한번 굴려볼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원형 다트판 안에는 튜브가 있어가지고 옆에 면이 이렇게 타이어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보호자님들과 유아가 함께 굴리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굴릴 때는 유아도 마찬가지, 보호자님들도 마찬가지로 두 손으로 잡고 힘껏 굴려서 받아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원형 다트판을 가지고 유아는 자기 자신이 캡틴 아메리카가 돼보는 거예요. 짠! 자, 그러면은 보호자님들은 벨크로 소프트볼을 들고 유아에게 던지는데, 유아는 캡틴 아메리카 방패로 저 날라오는 벨크로 소프트볼을 막아볼 거예요. 시작! 하! 짜! 야! 짜! 자, 그럼 이제 본 활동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보호자님들은 출발선과 도착선을 정해주시고, 출발선에는 출발선을 표시할 원마커라든지 아니면 줄, 선 다 좋습니다. 그걸로 출발선을 정해 놓으시고, 도착선에는 벨크로 소프트볼을 이렇게 무작위로 뿌려놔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유아들은 요 원형 다트판을 들고 출발선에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활동은 꼬마공을 데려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원형 다트판을 들고 출발선에서 걸어가 볼게요. 출발! 자, 도착선에 와가지고 벨크로 소프트볼을 하나를 집어서 붙여가지고 출발선으로 다시 돌아와서 출발선에 우리 꼬마공을 내려놓으면 되는 활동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남은 꼬마공들을 데려와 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처음에는 원형 다트판을 두 손으로 들고 가서 벨크로 소프트볼을 한 손으로 집어서 붙였죠. 이번에는 요 원형 다트판을 두 손으로 잡아서 그냥 꼬마공을 눌러서 데리고 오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선에 준비, 출발! 여기서 여기 찍찍이를 이렇게 꼬마공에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출발선에 와서 꼬마공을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꼬마공들을 다 구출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출발!
자, 앞에 프로그램에서는 이 원형 다트판을 두 손으로 집어가지고 벨크로 소프트볼을 꾹 눌러가지고 데려오는 활동을 했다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 손으로 이 원형 다트판을 짚고 출발선에 서서 출발 신호와 함께 달려간 다음에 도착선에 있는 벨크로 소프트볼을 향해 힘껏 힘껏 하고 내리칠 거예요. 내리쳐가지고 붙어있는 벨크로 소프트볼을 떼서 다시 출발선에 가져다 놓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선생님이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출발! 자, 요번 프로그램은 원형 다트판에 줄을 묶어가지고 활용을 할 건데, 요번에 저희 대한체육회에서 보급해드리는 교구 중에서 점핑 밴드라고 있어요. 점핑 밴드를 활용해서 여기 원형 다트판 끝에다가 묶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집안에 있는 줄을 활용해서 여기 원형 다트판 끝에 묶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 프로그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 손에는 원형 다트판을 이렇게 잡고 한 손에는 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래가지고 출발선에 서서 저 멀리 있는 꼬마공들을 구출해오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한 손으로 원형 다트판을 들고 있는 손을 쭉 하고 던져가지고 끌어온 다음에 여기 붙어있는 꼬마공을 여기 출발선에 하나씩 놔주면 되는 활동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본 활동 마지막에 진행했던 꼬마공 구출하기 프로그램을 가지고 가족협동 챌린지 미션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선에 서가지고 이 원형 다트판에 줄을 이은 아까 진행했었죠. 요거를 가지고 달려갈 거예요. 달려가서 정해진 위치에서 요 원형 다트판을 던져가지고 똑같이 벨크로 소프트볼을 붙여가지고 출발선에 와가지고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근데 제한 시간이 있으니까 제한 시간 안에 꼬마공을 구출해 오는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족 협동 챌린지 미션 시작!
함께 운동해요 대한민국. 어렵지 않아요 건강한 삶. 함께 시작해요 건강한 대한민국 스포츠 칠삼삼공 칠삼삼공 칠삼삼공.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하루 삼십 분 함께 운동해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하루 삼십 분 함께 운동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지니쌤과 함께 원형 다트판을 활용해서 다양한 놀이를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자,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한 활동은 실내가 아닌 외부에서도 충분히 진행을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어, 아파트나 이런 빌라 같은 곳에서는 이 활동을 진행하게 되면은 층간소음이 일어날 수 있는 활동들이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이들한테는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 아이들이 원형 다트판을 활용해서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만나는 걸로 할게요. 안녕!